어, 두 분 교수님께서 어, 발표를 해주셨고 이어서 토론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토론은 옥길버들 초등학교 현직 교사이시고 어, 현재 서울대학교 윤리교육과 박사과정에 어, 계시는 한희창 선생님께서 학교 현장의 교권과 학생 인권의 현주소 이 주제, 오늘 주제에 대해서 두 분 발제에 대해서 토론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한희창 선생님 진행하시겠습니다.
부분 발제에 대해서 토론을 해야 돼가지고 제가 부득이 슬라이드까지 준비를 하게 됐는데, 우선 학교 현장의 교권과 학생 인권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교육 포럼을 이렇게 열어주신 교육종합연구원 그리고 성상화 원장님 그리고 학, 이런 분들께 어, 학교 현장의 일원으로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개인적으로 교권과 학생 인권을 논하는 자리에서 학생 인권과 교권이 단순히 대립하는 관계가 아니라는 점에 대해서 근본적인 용어 정의부터 시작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매우 기쁩니다. 지속해서 이러한 주제에 관심을 가져주신 임종근 교수님, 정여주 교수님 그리고 여러 연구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오늘 주제에 현이라는 말이 두 번이나 들어갑니다. 현장을 논하는 자리에서 사실상 패널 중에 유일하게 초중등 교육 현장에서 오늘 학생들을 만나고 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말씀, 어떤 말씀부터 좀 드려야 될지 어깨가 되게 무거운데요. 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로 교권이 지켜질 때 학생 인권이 지켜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교사가 가르치는 일에 대한 최소한의 보장, 이것이 교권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학생 인권을 지향하지 않는다면 교권 확보, 확보는 의미를 잃습니다. 네 번째로 학생의 기본적인 권리마저 확보해주지 못하는 교육은 교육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아, 이것이 현장 교사들의 기본적이고 보편적인 인식입니다. 즉 학교 현장에 교사들이 학생 또는 학생 인권에 대해서 이해가 모자라기 때문에 교권 침해를 언급하고 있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임종근 교수님께서 보여주셨던 유네스코 통계자료 세계가 마주한 도전에서 기후변화, 또 폭력, 차별, 불평등, 자원 등 우리 사회가 직면한 과제는 수도 없이 많았습니다. 또 정여주 교수님께서 여, 연구하시고 계신 그 분야, 또 게임, 그리고 gamification, 에스더블유에이아이와 같은 어, 미래교육 주제들도 새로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어, 임종근 교수님께서 발제하신 바와 같이 교권과 관련된 진지한 성찰이 시작되어야 합니다. 정여주 교수님께서 발제하신 바와 같이 학교폭력 및 학생 인권 문제는 세심하게 다뤄져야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문제는 긴박한 사안들 사이에 다시금 잊혀가는 것 같습니다. 특히 교권과 학생 인권에 관련된 문제의식을 가지고 대부분의 시간을 현장 여름에, 대부분의 여름을 그 광장에서 보낸 현장 교사의 일원으로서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우선 전 토론에 앞서서 두 발제자님들의 자료에 더해 몇 가지 추가적인 시각 자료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학교 현장 내부를 좀 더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혹자는 인구가 줄어든다면서 학교에 학생이 없다고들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절반의 사실입니다. 십일 점 일 퍼센트의 면적을 가진 수도권의 오십 퍼센트의 인구가 몰려 있습니다. 지방 공동화 수도권 집중 현상은 소규모 학교와 과밀 학급이 유례없이 늘어나는 역설적인 상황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첫 번째로 표 일을 살펴보시면 발제해주신 임종근 교수님께서 주목하셨던 다문화 가정 학생은 올해 십팔만 명입니다. 전체 학생의 약, 약 삼 점 일 퍼센트고요. 이는 집계를 시작한 이래 최대치입니다. 두 번째로 표 이를 살펴보겠습니다. 특수교육대학 학생은 올해 약 십일만 명입니다. 전체 학생의 약 이 퍼센트고요. 역시 사상 최고치입니다. 세 번째로 그림 일을 확인하시면 경계성 지능 아동과 관련된 교육 통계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 학생들은 특수교육 대상자로 잡히지 않지만 때로는 더욱 커다란 지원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어서 현장 교사들에게 아주 요즘 중요한 주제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겨우 인용할 수 있는 자료라고는 표 삼의 지능의 정규 분포 곡선 정도입니다. 약 십삼 점 오 퍼센트 정도의 학생들이 경계성 지능 아동 청소년이고요. 추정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 에이디에이치디인데요. 표 사를 보면 오에서 십사 세, 즉 학령 인구의 일부입니다. 어, 꾸준히 진단된 환자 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자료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의 자료입니다. 에이디에이치디를 병명으로 가지고 있고 보험금까지 수령한 경우입니다. 최대한 보수적인 추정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약 일 퍼센트의 학생이 에이디에이치디 진단을 받은 것으로 보이고요. 어, 더블유에이치오 자료에 따르면 오에서 구 퍼센트 정도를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 논의를 반영한 그림 이가 요즘 교사들 사이에서 유행입니다. 바로 이건데요. 사실 정연주 교수님께서 어, 진단명으로 학생을 이렇게 지칭하지 말자고 했는데 저도 물론 매우 매우 동의하는 바입니다. 하지만 이게 좀 간략하게 현장 이해를 돕고자 이렇게 했는데요. 어, 중학교의 평균 학급당 학생 수인 이십사 명을 기준으로 그리, 그, 교실 그림을 그린 것입니다. 다문화 특수 경계선 진단 학생, 에이디에이치디 학생이 모든당 한 명은 반드시 있게 되, 되거든요. 근데 안타깝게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 학교 현장에 오는 아이들은 그야말로 한 하나의 소중한 아이들입니다. 그 개성과 고유함을 정말 드러내는데 주저함이 없습니다. 학급에서 가장 관심을 많이 필요로 하는 학생이 다문화 학생일 수도 있고 특수일 수도 있고 경계성 지능, 에이디에이치디일 수도 있고요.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 당혹감이 여기에 그림에 담겨 있는 건데요. 현실은 여기서도 그치지 않습니다. 그림 사에서 추가된 그림자는 해당 아동 및 청소년의 학부모 보호자를 상징합니다. 그림자들은 때로 교사들에게 커-, 커다란 지지를 보내기도 합니다. 하지만 본인의 자녀만을 특별하게 대우하기 요청하기도 하고 교사를 신고하기도 합니다. 이 자리가 만약 현장 교사들이 대다수의 포럼이었다면 저는 이쯤에서 포괄적 학습자 지원 체제 그리고 한 학생을 중심으로 하는 맞춤형 지원 확충에 대해서 이야기했을 겁니다. 그 핵심은 인적 지원 제도 개선이 될 것입니다. 미국, 영국, 프랑스, 북유럽 삼 국 그 어디에서도 담임 및 교과 교사가 수업과 생활지도, 학생 심리관리, 행동 중재, 기초학력관리, 학교 사례관리, 행정 다문화 학생 소통 이걸 모두 떠안는 곳은 없기 때문입니다.
다른 한편으로 이 자리에 행정관님들이나 어, 입법 관련자님들이 다수였다면 초중등교육 예산과 고등교육 예산의 줄다리기, 그리고 교육부랑 지방교육지원청의 예산 싸움을 중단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을 것 같아요. 에이아이 교육을 하려고 지금 자원을 동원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하기 전에 아동 사회정서 건강에 좀 힘써서 학교 현장을 정상화하는 데 좀 관심을 가져달라고 촉구했을 것입니다. 교육 불능을 향하고 있는 것이 사실 학교 현장의 현 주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 아무리 새롭고 훌륭한 교육과정을 추구한다고 해도 교육 행위 자체가 불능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같은 맥락에서 아동복지법 십칠 조 오 항, 아까 발제자님께서 말씀해 주셨었는데 정서학대와 관련된 지적도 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오늘은 학적인 담론을 다루는 연구자분들께서 주를 이루는 포럼입니다. 그래서 인식과 관련된 이야기를 잠깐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공부하고 있는 정치철학 분야의 대가 중 한 명이 롤스입니다. 현대사회를 합당한 다원주의의 현실, 합당한 다원주의 사회라고 진단했는데요. 여기에는 무수한 포괄적 교리들이 모여 있습니다. 포괄적 교리란 간단히 말해서 하나의 일관된 세계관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각자 다른 세계관을 지닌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롤스는 바로 공적 이성을 발휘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공공 영역에 대해서만큼은 자신의 입장을 내려놓고 계속해서 합의를 통해서 합당한 원칙을 만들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요. 그 결과가 바로 많은 분들께서 알고 있는 정의의 원칙들입니다. 여전히 학생 인권 존중보단 체벌이 필요하다는 독고주의 가정에서도, 성경, 코란, 불경 따르는 가정에서도 학생들은 다 등교합니다. 하지만 학교는 공적인 공간입니다. 학교에서는 다른 학생들과 평등하게 지내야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교과서에 이십 번도 넘게 나왔으면 한반도기 사용에 대해서 사회적 합의가 되어 있다는 것을 인지해야 합니다. 엄벌주의는 고육적이지 못하고 수십 명이 시간표에 맞춰서 교육활동을 해야 하는 교실의 일상에서 학생 한 명의 감정 상태를 무조건적으로 수용하고 있는 것은 다른 학생들에게 교육권 침해와 공정하지 못한 처사가 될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학교는 종교적 중립성의 공간임을 명확하게 인지해야 합니다. 하지만 학교 현장의 현주소는 암담합니다. 온갖 포괄적 교리들이 난립하고 있습니다. 부당한 지적들이 들어올 때 면역 체계가 전혀 없습니다. 어떤 것이 공적인 것인지 합당성을 따지지를 않습니다. 결국 이런 무기준의 사회에서는 힘의 논리가 관철이 됩니다. 현재 가장 힘이 강력한 학교 구성원이 누구일까요? 서울의 학교도 있었고요. 의정부 학교도 있었고요. 목동 학교도 있었고, 대전 학교도 있었고, 용인 학교도 있었고, 부산 학교도 있었고, 강남 학교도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극단적이기로 결심한 일부 학부모들입니다. 학교별 사례를 구태여 자세히 언급하지 않더라도 아동학대의 피소와 학부모의 공격적인 언사는 교사들에게 치명적인 상처로 다가온다는 것은 이제 공공연한 사실입니다. 이는 학교폭력과 연관될 때 더욱 커다란 눈덩이로 불어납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로 교사들은 교권이 떨어졌다고 체감을 하는 것입니다. 학생 인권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나서는데 서서히 주저하게 되는 것이죠. 이에 현장에서 가장 많이 겪는 사례들을 정리한 자료를 어, 인용하기로 했습니다. 첫 번째로 학교폭력 가해자로 처분을 받을 상황이 처음이다. 그러면 학부모가 교사를 아동학대로 신고합니다. 왜냐하면 기록에 남거든요.
자녀의 말만 듣고 학부모가 교사를 아동학대 혹은 성폭력 교사로 신고하고 에스엔에스에 확정적인 것처럼 퍼뜨립니다. 이런 것 때문에 교사들이 자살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긴 고통의 시간 끝에 만약에 교사가 운 좋게도 무혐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혐의가 없어도 혐의가 나옵니다. 이게. 교사는 교권 침해 무고등으로 고소하지 않아요. 이 과정이 너무나도 힘들고 다시 마주하기 싫, 싫기 때문에. 세 번째, 교사가 학부모를 아동학대로 신고합니다. 그럼 학부모도 교사를 아동학대로 신고합니다. 교사는 아동학대 신고 의무자이기 때문에 학부모가 아동학대를 신고하는 것으로 의심됐을 경우 반드시 신고하게 되어 있고 그걸 신고하지 않으면 처벌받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또 학부모가 교사를 아동학대로 신고하는 것이죠. 네 번째, 특정 학생과 보호자에 의해 교권 침해를 받고 있음에도 교사는 교권 침해 신고를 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것은 학년이 올라, 학년이 올라갈수록 더욱더 심해지게 됩니다. 다섯 번째, 관리자를 교권 침해 갑질로 교사가 신고합니다. 사안 조사를 하러 내려오는데 조사자는 곧 교장이 될 지역청 장학사이거나 관리자 징계가 아닌 피해 교사에게 특별 연수나 전출을 권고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피해가 있다고 신고를 했는데 내가 그 연수를 들어야 되고 전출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것이죠. 교사가 교육청에 감사 청구를 하는데 교육청으로부터 아무런 연락이 없는 경우, 이런 것들이 이제 제가 대표적으로 인용하고 싶은 사례입니다. 그러니까 표 오는 어, 학교폭력 조치 불복 행정 심판 청구 현황입니다. 어, 학교폭력 조치를 나는 이걸 받아들일 수 없소 라고 청구한 현황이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 둘 중 다 늘어나고 있죠. 어떻게 보면 상당히 역설적인 건데, 부모는 아이의 거울이라는 옛말이 있죠. 학생들은 교실에서 학부모의 행동을 보고 그대로 따라합니다. 때로는 더 극적인 형태로 재현하기도 합니다. 선생님 이거 신고해도 돼요? 라고 입버릇처럼 말하는 초등학생이 있습니다. 남의 집 귀한 자식을 이라고 외치는 고등학생의 등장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러한 현상은 생활지도나 학교 운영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사실 연구자분들께서 굉장히 주목해야 될 부분인데, 도덕, 윤리, 사회, 역사, 정치, 실가, 예체능 같은 분야는 사실은 이런 교육들이 민원을 의식해서 교과서보다도 더 좁은 영역을 다루게 됩니다. 요즘은 수학의 지도 방식이 학원이랑 다르다는 민원이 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수학, 과학, 국어, 외국어도 안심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 그림 하나만 같이 보고 마, 마치려고 하는데요. 한때 유명했던 진상 부모 단골 멘트입니다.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있는데, 과연 제가 여기서 몇 명을 만나봤을지 여러분들께서 맞춰보신다면 아, 몇 명 정도라고 답하실지 궁금한데, 아, 기사의 부제를 보신 분들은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제목이 너무 흔해서 타격도 없는 멘트들입니다. 조선일보에서 나왔는데요. 교직에 온 지 첫, 첫 육 개월 만에 전부 다 만나봤습니다. 그만큼 교권의 상실은 보편적인 현상입니다. 이것이 현장의 교사들이 어, 나는 당신입니다 라고 하면서 교권 침해와 관련된 문제 제기를 내가 겪은 게 아닌데도 자기 문제처럼 겪은 여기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심화되고 보편화된 교권 침해는 교육활동의 위축과 대다수 학생의 불이익, 더 나아가 공교육의 위기로 이어질 것입니다. 한번 무너진 교권이 세워지는 것이 어, 이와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학교는 공적인 공간이라는 인식을 많은 이들이 회복해서 교권이 바로서고 학생의 인권이 꽃피는 학교 현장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아래 질문들은 이제 발제자님들의 발제 자료의 피피티를 보고 작성한 질문인데요. 발제자님들의 시선을 통해 생산적인 논의가 이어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임종근 교수님께 그 토론 질문을 드립니다. 타임아웃 룸 운영안에 대한 임종근 교수님의 유의미한, 유의미한 사례 공유에 대해 매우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타임아웃의 대상이 되는 학생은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다, 해주신 바와 같이 어, 이른바 성찰교실에서의 지도사항에 불응할 가능성도 매우 크겠죠. 같이 가자고 하는데도 안 가고요. 심지어는 보호자 및 학부모와 연락이 깊지 않는 경우도 부지기수입니다. 실질적인 인계가 불가능한 이와 같은 상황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추가적인 제도적 아이디어를 구하고 싶습니다. 어, 두 번째 질문입니다. 어, 정연주 교수님께 질문이 좀 두 개가 갔는데 어, 학교 폭력과 사이버 폭력에 놓인 학생들에 공감해야 한다는 교수님의 발제에 깊이 공감합니다. 하지만 상담, 화해, 권고 등을 시도해보려는 적극적인 교사들이 가해 학생, 피해 학생 가릴 것 없이 보호자와 법률 대리인에게 피소당하는 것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따라서 현장의 교사들이 안전하게 상담하기 위한 문화적, 제도적 개선 방안을 여쭙는데 어, 사실은 그 교수님과 잠깐 이제 쉬는 시간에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제도적 개선과 관련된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런 부분들보다는 사실 전공 분야이신 문화적인 방법에 대해서 좀 초점을 맞춰서 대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세 번째 질문입니다. 어, 간단하게 좀 요약을 할게요. 정연주 교수님 발제에 공감을 하지만 담임교사가 사안을 접수한 뒤에 교실에서 매일 갈등 관계에 있는 학생들과 다시 또 수업을 진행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적극적인 조사에 대한 요구를 동시에 받고요. 그러니까 치유도 해야 되고 조사도 해야 되는 되게 역설적인 입장에 처하게 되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이게 중립을 지켜야 할 것 같기도 하고 또 그 학생 피해나 가해 학생들 안에 깊이 공감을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그 두 가지를 동시에 하는 게 참 어려운 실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생의 치유와 학교 폭력 사안의 조사가 병행될 수 있는 문제인지 상담 심리학적 관점에서 고견을 좀 구하고 싶고요. 그리고 그 두 가지를 만약에 가, 교사가 해야 되는 현실이기 때문에 두 가지를 다 해야 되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고민이 들었습니다. 교수님 만나면 꼭 이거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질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굉장히 어려운 질문을 해주셨네요. 학교에서 상당히 고민을 하고 있는 그런 것을 저한테 직접 질문하셨는데, 저 개인적인 생각은 수업 중에 타임아웃을 하는 것은 필요하긴 해요. 왜냐하면 학생들 수업을 하니까 학생들의 학습권을 침해하고 선생님의 어떤 교육권을 침해하는 그런 정도일 때는 타임아웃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수업의 정상화를 위해서. 자, 그런데 그 방법에 문제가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타임아웃이라는 것은 수업 시간 중에 교실을 떠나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 이 학생을 교실을 떠나게 했을 때 말씀드린 것처럼 그 학생을 타임아웃 룸으로 데리고 가는 선생님과 거기에서 학생이 수업이 끝날 때까지 대기하는 이런 상황, 그것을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본다면 선생님이 수업을 끝나고 그 학생을 만나러 가잖아요. 그런데 그 학생은 다음 시간에 또 수업을 들어가야 돼요. 내가 국어 시간인데 국어 시간에 다음 타임아웃 했는데 다음이 수학 시간이면 수학 시간까지 못 들어오게 하는 것은 이것은 또 다른 학습권 침해가 되니까, 그러면 그 짧은 시간에 가서 학생을 상담한다는 것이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다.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그 타임아웃 룸에 있는 선생님은 교실을 떠나게 한 선생님과는 다른 입장에서 그 학생을 거기서 이제 그 룸의 규칙을 지키게 한다든가 뭐 자기 행동 계획서를 뭐 쓰게 한다든가 요 정도의 어떤 액션을 할 수 있지만 직접 걔가 타임아웃을 하게 된 원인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직접 상담하기는 어렵죠. 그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한마디로 타임아웃을 시킨 선생님이 다시 그 학생을 본인 수업에 들어오게 하려면 그 선생님이 학생을 만나서 관계 회복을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문제를 그 영국이나 독일 사례를 보면 타임아웃을 시키더라도 거기는요, 타임아웃 시키는데 어떤 폭력적인 행위가 있다든가 학생의 어떤 안전과 관련된 문제가 있을 때 급히 타임아웃을 시키는 것은 있는데 수업을 방해하는 정도의 그런 학생은 타임아웃 시키는 게 없다는 거예요. 뭐 그럼 어떻게 하냐 물어보니까 detention을 한대요. 그러니까 뭐냐면 detention이라는 거는 모든 수업이 끝난 다음에 집으로 돌아가기 전에 한 시간 정도 남겨서 타임아웃을 시킨 선생님이 그 학생을 만나서 한 시간 정도 상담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학생을 들어보내는 권한도 그 선생님한테 있는 거예요. 우리는 무슨 내보내고 그럼 타임아웃 룸에서 뭐 지도하고 그 다음에 들어, 어, 다음 시간에 들어오게 하고 하는, 내보내면 내보낸 뒤에 교육은 다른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내보낸 선생님이 그 학생을 다시 들어오게 하는 권한이 있는 거예요. 아무도 학교장도 그 학생을 들어보낼 수가 없대요. 독일과 영국 제가 물어보니까. 그런 차원에서 볼 때는 우리가 이 타임아웃 룸을 굳이 고시에서 이렇게 제시되어 있지만 이것을 detention 하는 정도로, 상담의 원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저도 어, 래포를 형성하고 이렇게 스스로 문제 행동을 바꾸게 하려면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detention이라는 detention room, detention 시스템을 에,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우리 토론자분이 뭐 학부모 말씀을 하셨는데 학부모도 그래요. 상식적으로 학부모한테 인계를 한다는 것을 분리한 공간에 인계하는 것도 말씀하신 것처럼 학부모의 집에 안 계실 수도 있고 학부모의 불쾌감은 굉장히 증가합니다. 어? 우리 애가 학교를 떠나게 됐네. 이거죠, 말하자면. 그래서 학부모가 보는 관점이 이 과연 에, 학교의 어떤 정당한 교육활동과 상충되는, 그래서 또 다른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현실적으로 조금 적합하지 않은 학부모인 게 에, 이것도 또 연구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어찌됐든 뭐 법과 제도가 이렇게 발표됐더라도 어떤 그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또 새롭게 또 이렇게 바꿔나갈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타임아웃이라는 제도는 상당히 문제가 있고 detention 정도에서 충분한 상담, 이런 것은 에, 그동안에 우리가 고민했던 문제가 다 해결되는 그런 측면이 있다고 생각해서 뭐 이 정도로 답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질문 두 가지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감사해요. 네, 한 선생님 어, 토론 들으면서 또 생각도 많이 해보게 된 것 같고요. 저는 그래요. 이렇게 학교에서도 대학원생들 수업할 때 질문을 보면 이 사람이 얼마나 고민을 많이 했는지 알 수 있다라고 하는데, 진짜 선생님이 얼마나 교사들이 지금 힘들고 이 문제를 교사들은 열심히 해결하려 하는데 법적으로 막 고소당하고 <laughs> 이러고 있으니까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그게 질문에 막 담겨 있죠. 두 질문이 저는 비슷한 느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첫 번째 거 문화적 개선 방안. 사실 아 저는 이 법률 싸움을 학교에서 하고 있는 이 현실이 너무 안타까워요. 솔직히 이렇게 싸우기 시작하면요. 근데 이거 줄어들진 않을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도 계속 늘어날 것 같은데 이렇게 싸우기 시작하면 교사들도 방어적이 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저도 아이 둘을 키우는데 어 저는 뭐 이런 싸움에 들어간 적도 없고 저는 진짜 최대한 선생님 안 만나기, 선생님께 전화 안 드리기. 저 아파서 빠질 때 외에는 전화를 안 드리거든요. 그게 이제 저의 기조인데, 근데 이게 어떤 식으로 계속 불거지고 있냐면, 저희 제가 한번 만났던 이제 담임교사를 많이 만나봤잖아요. 어떤 선생님이 있었는데 저희 이제 옆집 엄마가 막 이제 불만을 얘기하는데 선생님이 학교에서 애들이 싸움이 일어났는데 갑자기 전화를 해서 어머님 이거 학폭위에 올리실 겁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면서 시작을 했대요. 근데 이해가 돼요. 왜냐면 이 얘기를 작은 싸움이었어요. 진짜 작은 싸움이었는데 작다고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그렇게 애들은 애들이나 엄마는 이걸 고소할 생각도 없고 학폭위에 올릴 생각조차도 없어. 근데 이게 그냥 학교에서 애들끼리 말싸움하고 선생님이 이렇게 잘 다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대요. 근데 전화해서 피해를 입은 애한테는 어머님한테는 학폭위에 올리시겠습니까? 가해를 입은 어머님한테는 이거 학폭위에 올라갈 수도 있으면 준비하십시오 라고 얘기를 하신 거예요. 왜 그랬는지 알겠어요. 그렇게 준비시키지 않으면 나중에 고소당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이 선생님이 이제 초, 초임자셨어요. 그러니까 미리 다 이 방어진을 친 거죠. 근데 저는 그 선생님이 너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엄마들은 불만이 많죠. 난리가 났죠. 근데 이런 분위기가 되고 있어요, 학교가. 그래서 저는 너무 안타깝고요. 사실 문화적 개선 방안?
없죠. <laughs> 없는데, 예. 근데 저는 학교 안에서 서로가 이렇게 방어하는 입장으로 가기 시작하면 저는 학교는 망한다고 생각해요. 이게 지금 아까 제 강의에서는 이렇게까지 세게 얘기 안 했지만 솔직히 말하면 서로를 고소하고, 그럼 교사들도 고소할 수 있어요. 저는 이제 곧 교사들도 다 고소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학부모 고소할 수 있죠. 교사들도 침해 당했으니까. 그럼 이렇게 싸우기 시작하면 학교 안에가 법률 싸움하는 공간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변호사 다 써가지고 오면 다 자기 주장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문화가 아까 이제 사실 강의 들으면서 제가 되게 많이 느꼈는데, 교수님 강의나 선생님 그 토론문을 들으면서도 느꼈는데, 어, 이걸 법안으로 너는 법을 어겼으니 처벌을 받으렴. 이건 교육이 아닌 거예요. 이건 법적인 제도죠. 교육 현장에서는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가 왜 그랬을까 공감하는 분위기가 형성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문화가 형성이 돼야 돼요. 정말 그 말은 이 안에서 학교 폭력도 물론 진짜로 누군가에게 칼을 찔렀거나 이렇게 했으면 법적 처벌을 받아야 되는 사안들이 당연히 있죠. 근데 그렇지 않은 사안들에 대해서는 학교란 현장은 사회의 축소판이잖아요. 우리가 여기서 사회에서 만날 사람들을 만난단 말이에요. 그럼 이런 성격의 애랑은 어떻게 대화를 하는 게 좋을지, 이런 성격의 아이들은 어떻게 다루면 좋을지를 서로가 이해하는 공간이 되는 문화적으로 서로를 이해하는 방향으로 가야 한다는 거죠. 제가 너무 이상적인 얘기를 하죠. 근데 이거를 근데 시작은 학생들이 시작했어. 솔직히 말하면 고소를 시작한 건 학생들이기 때문에 선생님들도 대응을 하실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저는 솔직히 학생 인권 조례 나왔을 때부터도 저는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그들의 이해, 학생들이 왜 그러는지 이해하는데, 아 이렇게 시작하면 교사 인권 조례도 나와야 되고 모두가 인권 법안을 다 올려야 되고 다 싸우자 이런 식으로 가야 한, 가, 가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게 학교는 아니죠. 두 번째도 사실 마찬가지인데 두 번째 진짜 더 할 말이 많은데 제가 시간이 없어서 이거 그러니까 너무 많은 얘기를 하셨어요. 사실은 담임교사가 우리나라는 너무 많은 걸 다 하라고 해요. 심리상담도 하라고 그러고 조사, 조사도 하라고 그러고 학폭위에서 그게 가장 중요한 중심에 담임교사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심리상담 상담 쪽의 입장에서만 딱 일단 말씀드리면 심리상담은 심리상담 전문가가 해야 됩니다. 그리고 담임교사가 물론 아이들의 마음을 공감해 줘야 되죠. 근데 공감을 해주다가도 이게 어느 정도 예를 들어 뭐 에이디에이치디야, 얘가 뭐 아까 경계선 얘기하셨는데 경계선 지능이야, 또는 얘가 어떤 분노 조절 장애야. 그러면 그 선 이상을 넘어갈 때는 사실 담임이 책임질 문제는 아니에요. 이거는 상담실로 넘겨야 될 문제고, 뭐 전문상담교사도 사실은 한 명, 학교 한, 한 학교에 한 명씩도 지금 없어서 문제가 많은데 한 학교에 한 명으로도 부족해요. 제가 대학원을 이십 년 전에 다녔는데 석사를 그때 제가 호주랑 미국 가가지고 조사했을 때 이미 거기는 한 학교에 어, 교사가, 전문상담 교사가 한 여섯, 일곱 명씩 있었거든요. 그렇게 해도 부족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거기서.
사실은 전문 상담은 그분들한테 맡겨야 되는 게 맞고요. 지금 우리나라는 너무 부족한 현실이고, 그리고 담임교사가 할 수 있는 건 내가 얘의 마음을 이해해주고 공감해주는 선, 그 이상을 넘어갈 때는 바로 의뢰를 하는 게 맞고요. 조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교사가 그 경찰도 아니고 법, 법률 전문가도 아닌데 전문성을 어느 정도 익혀야 알고는 있어야죠. 근데 전문적인 조사는 전문적 조사기관에 맡기는 게 맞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야 되고, 사실 이제 그러나 지금 우리의 현실은 그렇지 않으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사실 두 가지를 다 하셔야 되잖아요. 저도 그런데 저도 저도 상담심리 전문 전 교수잖아요. 근데 제가 학생들을 상담하다 보면 이게 제 심리 상담하는 내담자 말고 학생인데, 대학원생인데 또는 학생인데 제가 상담을 하게 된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상담을 하다가 딱 어느 정도까지 듣고 멈춰요. 아, 내가 너를 심리 상담하는 내담자면 이 이상 더 이런 질문들을 하겠지만 지금 당신은 나와 이중관계가 되기 때문에 이 이상의 상담은 내가 상담자한테 소개하겠다. 제가 상담할 수 있어요. 상담 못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중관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담임 선생님들도 너무 깊이 들으면 사실은 조사 대상이 됐을 때 얘가 나는 선생님이 너무너무 상담을 잘해줘가지고 내 진짜 저기 모든 걸 다 보여줬는데 이게 조사의 내용으로 넘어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이상은 안 듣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조사도 내가 할 수 있는 선 이상은 넘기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너무 어려운 질문이긴 한데 너무너무 고민하고 계신 걸 알고 있고, 저도 학생들이 다, 대학원생들이 다 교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제도적으로 전문적인 기관들이 아까 사실은 임종훈 교수님 강의에서 그 얘기가 계속 나왔죠. 제도적으로 먼저 마련해 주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두 분 답변 감사드리고, 어, 제가 그 채팅창에 혹시 어, 질문이 있으신지를 물어봤는데, 약간 이제 현직 교사분 분이 되게 들어오셨는데 굉장히 공감을 많이 하신다. <laughs> 특히 이제 한희창 선생님께서 현장의 어, 또 말씀을 해주셔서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공감한다. 그 질문 없죠? 예, 예, 예. 시간이 벌써 이제 오 분이나 지나서 어, 저희 교육 포럼을 오늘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